이게 뭐예요? 막 지금 속상하게 나를 하고 있잖아. 어머니 말을 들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무슨 말? 솔직히 말하기. 자, 공식 시작. 솔직히 말하기 공식 시작. 내가 뭐뭐 하는 것을 보니 들으니 나는 이렇게 느껴. 왜냐하면 나는 뭐뭇을 원하기 때문이야. 나를 위해서 뭐뭐를 해줄래? 이번에는 잘 듣는 방법. 주어만 바뀌어요. 너는이에요. 시작. 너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니 들으니 너가 이러이렇게 느끼는구나. 왜냐하면 너는 뭐뭇을 원하니까. 너를 위해서 뭐뭇을 해줄까? 똑같은데 앞에 주어만 달라요. 잘 말하는 것은 나의 느낌과 욕구를 말하는 거고, 맨 마지막에 부탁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잘 듣는다는 것은 상대방의 느낌과 욕구를 내가 한번 추측해서 헤아려 주는 거예요. 그 욕구가 틀릴 수도 있지만 아마 그럴 것이다 라고 추측해서 말해주면 아니야 이럴 수가 있지. 그러면 이거예요 이거예요 하면서 자꾸 욕구를 읽어줘서 상대방도 이런 그 대화법을 안 했기 때문에 자기의 욕구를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배운 사람이 그러면 엄마 이걸 원해? 아니면 이거 원해? 이러면서 자꾸 추측해 주는 거라고 그랬죠. 욕구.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걸로 해줘요. 지금은 뭘로 했어? 자칼 언어로 말했어. 엄마가 계속 물어보면 엄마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하면서 엄마를 상대방을 향해서 이 들은 내용을 공격을 하는 게 바로 자칼이에요. 이게 지금 그를 밖을 향해서 얘기하는 거잖아. 요거는 나를 탓하는 거고 요건 상대방을 지금 탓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다? 내 마음의 느낌과 욕구를 얘기하는 거. 내 거. 요거는 뭐야? 상대방의 마음과 욕구를 읽어주는 거. 요거는 귀 바뀌잖아. 그러니까 바뀌니까 상대방. 요건 아니잖아. 귀 아니잖아. 그러니까 들은 내용을 내 느낌과 욕구로 말하는 거. 보니 들으니 안 해도 돼. 어머나 오락만 하고 있구나. 이렇게 관찰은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을 그대로 얘기해주고, 어머 그래서 내가 화가 나. 왜냐하면 반응을 해야지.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반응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근데 어떤 상황을 보면 화가 나는 거예요. 반응을 하게 돼. 아직 우리가 뭐가 자아가 살았기 때문에. 우리 아직 십자가에 다 죽었어요? 죽었는데도 자꾸 안 죽잖아. <laughs> 죽었어. 죽었는데도 자꾸 반응하니까. 반응할 때 아, 내가 아직 이 부분이 안 죽었구나를 깨닫는 거죠. 자, 그러면 어머 그랬군요. 그랬구나. 그래서 내가 기분이 이래. 그 다음 욕구. 왜 기분이 그래? 자, 느낌이라는 건 뭐다?
욕구에 대한 신호다. 내가 기분이 나쁘다. 욕구가 불만이다. 기분이 좋다. 욕구가 충족됐다. 그렇죠? 그러면 욕구란 뭐냐? 욕구란 나의 행동은 뭐냐? 행동과 말은 뭐냐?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시도야. 여러분들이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거를 말하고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해요. 자, 말과 행동은 뭐다? 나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시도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모두는 어떤 행동을 해요. 우리 말과 행동하잖아. 그러니까 말은 우리가 수시로 하는 거야. 말 때문에 다 싸움이 일어나. 그 말은 왜 하느냐? 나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어머니는 아까 왜 그 말을 해? 왜 언제 가냐? 이 말은 엄마의 무슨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거? 거기 빨리 가고 싶은데 시간이 언젠지 모른다. 그래서 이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언제 가니? 그러면 엄마 그거를 왜 또 물어? 이렇게 하는 것은 나의 어떤 욕구? 나는 듣기 싫어. 이미 한 번 얘기해 줬는데 자꾸 반복하는 게 나는 싫어. 엄마가 내 말들 한 번만 듣고 잘 알아듣기를 원하는 나의 욕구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부 다 우리의 말과 행동은 욕구를 뭔가 충족하기 위해서 하는 시도다. 그런데 화가 났느냐 기분이 좋았느냐는 욕구가 충족됐느냐 안 충족됐느냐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신호야. 그게 느낌이다. 그 다음 마지막은 강요하면 안 돼요. 강요는 다 인간은 싫어해요. 인간은 다 자기가 왕이라 그랬잖아, 우리 감사님.
네.
내가 인생의 다 주인이고 왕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하면 화가 나. 그리고 나한테 결정권을 줘야 돼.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자식한테 맨날 지시명령만 해왔어. 그러니까 애는 존중받지 못하니까 반발이 나는 거야. 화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존중받고 살아온 사람은 굉장히 마음이 부드러워요. 이해가 되시죠? 존중받지 못하는 애한테는 전부 자칼 언어로 반항기가 있어서 상대방을 공격을 해요. 프리저가 강해. 아주 그냥 충격적이고 충동적이고. 다른 부탁을 하면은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 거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고분고분해지고 잘한다. 자, 그러면 우리 요거를 동시에 좋겠어. 그러면 너는 내 말대로 해야 돼 라는 어떤 그 표현이 좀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겠어라기보다는 그렇게 해줄래? 그러면 선택은 누가 하는 거다. 엄마가 너 내 말 들어야 돼 이러면은 그 엄마는 계속 힘들어. 애가 내 말 안 들으면 화가 나. 우리는 다 하나님 역할 하고 싶어해요. 그 하나님 역할이 뭐냐면 내가 왕이요, 내가 주인이야. 그러니까 내 말 들어야 돼. 근데 그래요?
그걸 벗어버려야 돼요. 여기서 배우는 거는 절대 인간은 욕구가 다 다르고 다 존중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욕구를 다 인정을 해줘야 돼. 아, 너는 지금 하기 싫구나. 이걸 인정해줘야 돼. 너는 지금 컴퓨터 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리고 공부하기 싫구나. 이걸 읽어줘야지. 공부 지금 컴퓨터 열심히 재미를 보고 있는 애한테 엄마가 다른 말을 하면 얘는 당장 화가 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인간을 존중해줘야 된다. 그 아이의 자유의지를 존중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컴퓨터만 오락만 하고 있네. 그래서 엄마는 너무 속상해. 엄마의 욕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엄마는 너가 내일 시험 못 볼까 봐 걱정이야. 그러면 이거 좀 그만두고 지금 어떻게 공부 좀 할래? 이렇게 한다든가 언제까지 하는 건지 엄마한테 좀 말해줄래? 이렇게 굉장히 존중해 주는 거죠. 지금 당장 일어나서 좀 저 공부하러 공부방에 들어갈래? 이러면 굉장히 애는 좀 부탁이지만 화가 나는 거예요. 애 의견을 존중해 주는 건 어떤 표현일까요? 너는 지금 계속 하고 싶구나. 이건 뭐예요? 공감 언어죠. 걔를 읽어주는 거예요. 계속 너는 하고 싶구나. 그런데 엄마는 지금 네가 시험 못 볼까 봐 내일이 시험인데 공부 안 하고 컴퓨터만 하고 있으니까 엄마는 너무너무 속상해. 어떻게 좀 시험 공부방에 가서 좀 이제 컴퓨터 그만둘래? 이렇게 하면 누구를 위해서 지금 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우리 공식에 나를 위해서. 공부는 너를 위해서 하는 건데? 너를 위해서 공부 좀 해. 그러면 얘는 또 반발을 해. 왜 그럴까요? 왜 나를 위해서 해주는 걸까요? 엄마가 지금 화가 나 있잖아. 그러니까 엄마를 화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나를 좀 만족하게 해달라. 그러면 나의 욕구를 들어달라는 뜻으로 나를 위해서라는 말을 집어넣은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감사님? 네. 그러니까 우리는 뭐라고 그래? 너를 위해서 내가 공부하라는 거지. 이러면 애는 반발심이 나. 엄마, 나를 위해서 잔소리하지 마. 이래. 인생은 내 인생이에요. 엄마 걱정하지 마. 이러면 또 화가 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굽히고 들어가는 거야. 엄마가 지금 너가 공부 안 하는 걸 보니까 나는 속상해. 그러니까 엄마를 좀 속상하지 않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좀 부탁 들어달라는 뜻이에요.